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번개의 신 키우기 다시 한번 가져왔습니다. 새해를 시작하는 첫 번째 영상이기 때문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맞이할 수 있을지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상점에서 뽑기를 할 때 여러분들 무조건 근거리가 먼저다. 스테이지 등반을 하기 위해서는 근거리가 더 중요하잖아요. 아니다, 방치할 때만큼은 원거리가 짱이기 때문에 원거리 소환을 해야 된다. 각각의 조금 틀린 의견들을 내주시는 분이 있는데요. 현재 근거리든 원거리든 신화 일성을 하나씩 착용하고 있기 때문에 신화 일성이라든지 이성이 나오면은 하나씩 하나씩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등반을 목적으로 한다면은 근거리를 못 참거든요. 근거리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노란색, 오, 빨간색 나쁘지 않고요. 가자. 또 한번 가자. 어, 빨간색 잘 나오는데? 어, 노란색 사성은 잘 나오네요. 오, 빨간색 일, 이성, 어, 일, 삼성. 자, 오케이, 오케이. 점차 점차 올라가는 거야. 그렇지. 이렇게 신화를 가는 거거든. 자, 조합해서 하나씩 하나씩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화 많습니다, 여러분들. 자, 빨간색은 아직 안 보여주고 있고요. 이게 레벨이 좀 솔찬히 올라가야 되는 기 때문에 또 없고, 없고요. 자, 없고요. 재화 생각보다 이게 많은 양이구나. 줄어드는 속도가 그렇게 막 빨라지진 않아요. 자동 소환 눌러주고, 자, 스타트 가보도록 하죠. 빨간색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란색만 보여주고 있는데 빨간색, 빨간색. 우선 레벨 팔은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래야 솔찬히 좀 나온 듯한 느낌이 드는데, 자, 빨간색 그래도 오, 잘 나와주네. 자, 우선 칠 레벨 육천까지 도달했고요. 자, 빨간색 하나씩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지. 자, 곧 있으면 팔 렙 도전 가능하겠는데, 자, 근거리 쪽으로 그냥 다 밀어버릴까? 자, 팔 렙 도달했어요. 자, 빨간색이 확연하게 잘 보이는 것 같은데, 자, 빨간색, 어, 빨간색. 이거 다음 단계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원거리 가볼까? 삼백만을 모아왔기 때문에 약 한 백칠십만 정도 남을 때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약 육칠십만 정도 더 뽑고 원거리 쪽으로 한번 움직여 봅시다. 자, 우선 갈 수 있는 데까지 한번 쭉쭉쭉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빨간색만 잘 나와줘도 무조건 무조건 올라가는 건데, 자, 이백삼십만 가량 남았고요. 자, 뽑기 레벨은 팔 레벨에 오천오백 회 진행했습니다. 자, 이 상태로 쭉 가게 되면은 구 렙까지는 찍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빨간색 삼성 간혹 보여주긴 하네요. 자, 이 뽑기 하는 것도 일이네요. 오, 방금 빨간색 사성 나왔어. 사 단계. 자, 구 단계 됐다, 여러분들. 자, 뭐 변화가 있을까요? 빨간색이 뭐 비슷하게 <laughs> 나오는 것 같은데. 어, 그래요. 자, 또 여러분들 지루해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돌려보고 올게요, 여러분들. 좀 십 렙까지라도 달성한 다음에 다시 오도록 하죠. 잠시만요.
자, 확률이 확률인 것만큼 여러분들 레전드 무기가 나오기도 힘들고 레전드 등급 중에서도 뭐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가 쭉 있듯이 그 확률 나오기도 힘듭니다. 자, 십 레벨 지금 딱 달성을 했습니다. 확률이 조금이라도 올라갔기 때문에 빨간색 보일 확률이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백이십만 다이아 정도 남았는데 과연 빨간색이 몇 개나 나올 거고 레전드를 통해서 신화까지는 어디까지 달성할 수 있을지, 지금 착용하고 있는 신화 일 성을 넘어서서 신화 이 성까지 만들 수 있을지도. 지금 다이아가 백십만 다이아 남았거든요. 다행히 빨간색 레전드 무기가요, 솔찬히 보여주곤 있습니다. 한 서너 번 정도 뽑을 때 한 번꼴로 나와주고 있어요. 이 등급일 수도 있고 일 등급일 수도 있지만은 조금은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자, 백만 다이아 남았는데 이걸 가지고 과연 지금 현투력을 조금이라도 상승시킬 수 있을지 잠시 후에 조금 더 돌려보고 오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잠시 후에 뵙도록 하죠. 자, 이 상태로 쭉 진행을 하면 여러분들 십일 렙까지는 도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야, 이거 신화 다음 단계까지는 조금은 힘들어 보이는데요. 자, 우선은 가볼 때까지 가봅시다. 그래도 어차피 한쪽으로 올인을 해야지 좀 좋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원거리도 또 뽑고 등장식도 뽑아야지 스킬을 또 해금할 수 있거든요. 자, 말씀하는 도중에 십일 렙에 도달을 했고요. 자, 빨간색에 관련된 레전드 무기 과연 얼마나 잘 나올지 다이아를 모두 다 사용을 했고요. 자, 우선은 장비나 구경 갑시다. 자, 그 전에 합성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스킬 쪽에서 제가 원하는 거 요거 번개의 기둥, 요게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어, 만들어 봅시다. 장비 쪽에서 우선은 원거리, 자, 등장식, 스킬에서 번개의 기둥, 길 해방. 자, 만들어 버렸습니다. 자, 우선은 이거 자사에서는 안 쓴다고 하더라고요. 번개의 기둥을 보스 잡을 때 쓴다고는 하는데요. 자, 저는 벼락 대신에 요거 장착해주고요. 지금 있는 거 번개의 기둥 강화 좀 시켜주겠습니다. 요렇게. 자, 이렇게 보스 할 때 조금 더 낫겠죠. 자, 그리고 스킬을 뽑았기 때문에 장비에서 자, 근거리 조합 가봅시다. 아, 신화를 하나 써버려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자, 요것만 우선 올리면 세 개. 자, 괜히 썼나? 야, 이거 골치 아파지는데. 자, 밑에 보지 말고 전체 합성 눌러버리자. 자, 과연. 자, 과연. 자, 과연. 어? 뭔데? 만들어졌나요? 제발. 어? 제발. 아! 안 만들어졌네, 여러분들. 흐릿하다, 흐릿해. 아, 네 개야! 아, 씨, 맙소사. 야, 스킬 안 뽑았으면은 딱 됐는데. 아니, 여러분들 시험 삼아서 방금 뽑은 거 레이저 있잖아요, 여러분들. 골드 일짜리 이거 못 깼었거든요, 시간이 부족해서. 아니, 성장을 뭐 얼마나 많이 한 것도 아닌데 레이저 한 방 받고 에너지 그냥 쭉 따는데? 너무너무 좋은데? 아, 잠깐만, 내가 잘못 본 거야. 골드 이 한번 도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반피까지는 아니지만은 어, 에너지 까이는 속도가 이게 뭐지 이거? 이거 입구 없고 차이가 엄청 커요. 야, 뭐가 이렇게 센 거야? 나 이렇게 셀 리가 없는데?
야, 골드도 깨겠는데? 자, 골드도 클리어했고요. 자, 사 단계도 한번 가봅시다. 자, 살짝 쿵 어려워 보이기도 하고 될 것 같기도 하고 간당간당하면서도 요거 간질간질한데 과연 안되겠네요, 여러분들. 이게 다행인지 불행인지 모르겠지만은 현재 제가 승급에 관련된 부분을 골드 쪽으로 해놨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공격 쪽으로 바꿔놓고 다시 한번 도전 가보도록 할게요. 되나요? 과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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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됐다. 되긴 하네. 자, 지금 퀘스트에서 제가 뽑게 된 거 있죠, 여러분들. 요거 이천사백 개, 천 몇 개, 삼만 몇 개, 구천 몇 개, 다음에 오만 개 정도 되는데, 오, 여기 십만 개 있네. 십오만 개 가지고, 자, 모험 걸어봅시다. 제발 나와주기를 바라면서. 자, 없구요, 없구요, 없습니다. 없구요. 야, 이거 전체 합성하면은 두 개. 아이, 안됐다, 여러분들.
왜 놀라고 지랄들이야.
자, 도저히 영상 쪽으로 만족이 안 되고요. 저 역시도 개인적으로 만족이 되지 않아가지고, 자, 이렇게 스테이지를 천천히 천천히 등반하다 보니까 벌써 육십일만 구천 다이아가 모여졌습니다. 자, 곧 있으면 육십이만 다이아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자, 여기 보이는 것처럼 누적 보스를 또 처치를 하게 되면은 칠천 다이아를 받기 때문에 요거까지 싹 다 한번 받아보고 뽑기를 마저 싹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아까 뽑지 못한 신화 이성 달성하고 영상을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백사십 다 채웠습니다, 여러분들. 받아주고 상점 소환 뽑기 했고 받아주고, 장비 합성 했고 <laughs> 받아주고, 오, 또 만 팔천에서 했고 받아주고, 칠천 개 또 받아주고, 좋다 좋다 좋다. 육십칠만 이천. 자, 요 정도면요 여러분들 충분히 상점에서 이거 가능해 보일 것 같은데 무조건 가보자. 자, 이번이 마지막이다. 이거 안되면 그냥 깔끔하게 포기할게요. 자, 빨간색 제발 <laughs> 나와줘. 이성짜리 하나, 이성짜리 또 한번. 자, 빨간색이 좀 보여주고, 그렇지, 또 한번 이성짜리. 아, 일성 안되고 일성 안되고. 자, 장비 쪽 됐다 됐다. Nice nice nice. 자, 우선 보면요, 공격력 증가가요, 장착 효과가 사만 육천칠백구십오, 현재 백오십일 레벨인데, 자, 보유 효과 이렇게 나와져 있고요. 보유 효과 이십오 퍼센트에다가 <gasps> 뭐야, 그냥 깡 데미지. 여러분들 강화 안하고 그냥 깡 데미지가 훨씬 높아. 이거거든, 이거거든, 이거거든. 자, 현재 강화하려면요, 이 망치라고 하죠. 이게 좀 부족하기 때문에 요거 한번 도전 가보고 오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자, 여러분들 틈틈이 틈틈이 이백오십오 렙까지 제가 일 렙부터 올려놨는데요. 자, 우선은 갭 차이만 보세요. 엄청나고요. 제가 빨간 망치 칠십팔만 구천 개 모아왔습니다. 저것도 있는 그대로 그냥 싹 다 올려보도록 하죠. 와, 우선은 오백 렙까지도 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아, 안되네. 자, 우선은 제가 착용했던 것보다 두 배 정도 싹 다 맞춰놨고요. 보유 효과도 천구백 퍼센트에서 육천백오십 퍼센트 엄청나네요. 미쳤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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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런 식으로 한번 방치하고 보스 도전하면서요, 하나씩 하나씩 모아갈 테니까 즐겁고 괜찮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빠이염.